누수를 찾아 해결해주는 동가누수티비입니다. 네, 누수를 찾아 해결해주는 동가누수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새로 위치가?
어, 밑에 화장실, 거실 화장실을 그 환풍구 쪽에서 새는데 제가 이렇게 올라가서 보니까 환풍구 쪽에서는 실제로 물이 떨어지진 않고요.
음.
그 뚜껑 열어봤을 때 점검구를 열고 약간 이쪽 부분에서 조금씩 물이 맺혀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음. 맺혀 있는 게 보이고요. 뭐 한번 공사를 한번 하셨다 그러지 않았나요?
네. 누수공사요?
응.
아니요, 그런 건 안, 아- 하진 않았고 그냥 저희가 예전에 다른 분들이 오셨을 때 백시멘트가 좀 벗겨진 것 같다 해서 그냥 그것만 케라폭시로 시공을 했거든요.
응. 음.
네, 그런 상태.
그것만 했는데 증상은 똑같이. 응.
네네, 맞아요.
밑에 층 얘기 해놓으셨죠?
어, 네.
예, 지금 여기가 물방울이 맺혀 있네. 떨어지네. 여기 뭐 혹시 위에 뭐 닦고 그러신 건 없으시죠? 이후에 다 고였네. 떨어진다. 자, 여기가 업체가 여기가 십일월 십일에 처음에 발견을 하셨다고 하고, 어, 환풍기 쪽에는 이제 먹어가서 타고 넘어와서 떨어진 거고, 실제 떨어지는 거는 이쪽에 욕조 쪽, 욕조 쪽 이쪽에서 지금 물이 고여서 한 방울씩 떨어지는데, 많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한 방울 떨어지고 고였다가, 아, 이제 떨어졌네. 한 일 분 정도에 한 방울 떨어지는 것 같아. 잘하면 증상이 나올 것도 같다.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이에 한 방울 떨어지네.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두 개 업체가 다녀갔어요. 혹시 고객님 집에도 욕조 있으시죠? 그대로 있지요?
네.
욕조 사용 많이 하세요?
한 일주일 전 정도에
일, 일주일 정도는 사용하시고, 샤워는 여기서 많이 하세요? 아니면 부부욕실에서 많이 하세요?
부부욕실에서.
부부욕실 거의 많이 하시고. 테스트를 해야 되고, 밑에 고객님 오늘 시간 좀 내실 수 있으시죠? 테스트를 좀 해야 될 게 있어서.
네, 여기 여기.
예, 일단 뭐 제가 한두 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이내에는 저희가 위에를 왔다 갔다 하면서 좀 테스트를 좀 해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여러, 여러 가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예, 올 때마다 제가 초인종 눌러 있는 게 낫겠죠? 이게 날씨도 추우니까 문을 닫아야 되니까. 예, 예. 일단 위에 집 가서 먼저 확인해 보고, 일단 욕조 쪽부터 보자. 자, 지금 실제로다가는 욕조 쪽에, 욕조 쪽에서 이렇게 물이 방울이 맺혀 있고 떨어지는데, 양변기 쪽도 지금 살짝 젖었어요. 근데 중간에 바닥 유가 쪽은 또 멀쩡합니다. 안 젖고. 자, 욕조는 테스트 해봤는데 큰 문제가 발생이 안 돼요. 내시경까지 찍어봤는데 큰 문제가 없는데, 지금 세면대 요거 배수가 트랩이 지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 지금 파킹도 삐딱하게 다 꽂히지도 않았고, 배관에 삐딱하게 네, 지금 이렇게 시공이 돼 있거든.
아, 세면대 그 팝업이요?
아,
아, 아니요, 트랩이.
아, 트랩. 그게 저희가 팝업이 고장나가지고 최근에 며칠 전인가 한 일주일 전쯤에 팝업을 바꿨거든요. 그냥 사다가. 네, 셀프로 해서 뭐가.
아, 며칠 전에 바꾸셨어요?
네, 팝업을 바꿨어요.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여봐, 이러다가 지금 밑으로다가 물이 여기서 먹어 들어왔잖아.
응. 어, 어, 여기 밑으로 내리는 네.
어, 그지? 얘가 안 꽂혀 있었거든?
음,
살짝 걸려 있었어, 여기 살짝.
음.
어, 이거 샌 거 이럴 수도 있는데 여기 같아.
어, 속에가 젖어 있어요? 시멘트?
어, 샌, 샌 흔적이 있어.
어. 그게 이제 새가지고 이제 들어가 욕조 속 그쪽으로 욕조 배관 쪽으로 또 있는 거죠?
한번 봅시다. 이 그거 갖고서 배관에서 물이 안 새게 잡아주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아예 들어가 있지를 않잖아. 자, 왜 어느 정도 안 들어가 있냐면은 요 밑에 보시면 타일하고
아,
음.
또 공간이 이만큼 떠 있거든요.
아, 아, 이 사이에?
배관이 이만큼, 예, 이만큼 들어가 있죠, 타일보다.
네네네. 네네, 네.
근데 얘는 또 이만큼 빠져 있어.
아, 그러니까.
그러면 실질적으로 다 여기 살짝 걸쳐 있어.
네, 그럼 물이 일로 나, 나왔다가 여기로 해서 다시 이쪽으로
<laughs> 그렇죠. 배관에다가 이러다가 흘러 들어온 자국이 있잖아요.
흘- 흘러서 그 안으로 살아 들어갔구나.
일로 자국도 있고, 아까
아, 딱 그거네.
어머머,
사진 찍은 데 사진 거기 보면 이제 타일 속으로다가 들어간 물이 그대로 있잖아요, 자국이.
네, 네. 아, 네네네.
그죠? 그래서 요 물이 흘러내려가.
아, 진짜요? 아, 그 말.
음.
아, 다행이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laughs>
자, 배수가, 배수가 잘못돼서 시공불량입니다. 배수. 어, 배수 시공불량이라, 어, 포부도 지금 고객님이 직접 갈으셨는데 헐거워서 물이 새서 포부도 더 쪼이고 배수관 물 새는 거 지금, 어, 작업하고 있어요. 예쁘게 튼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역시 거기까지 잘 들어가다가
음. 연결하고 물 털어서 확인 중이에요.
터졌네.
자바라가 터졌어? 어, 어.
시공을 했더니 기존에 있는 걸 사용했더니 요 자바라가 터졌어. 여기서 이렇게 물이 새고, 포법 저 위에서도 물 새고, 포법 조립도 다시 해야 될 것 같고, 요 자바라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자바라 차에 있나 모르겠다. 빼서 시공 다시 해야 됩니다.
테스트 해봅시다.
자, 수리는 마무리 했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 트랩이, 아, 요게 뭐냐면 방수 테이프인데, 어, 성능 좋네. 물이 새가 샜던데 지금 방수 테이프 때문에 물이 안 새고 있어요. 지금 이거 자바라로 지금 그 가창돼서 사기가 좀 애매해서 제가 지금 방수 테이프 갖고 있는 것 같다가 싸맸는데 물을 받아서 내려도 안 셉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받아볼까요? 아, 자, 물 받아서 한번 내려볼게요.
아,
그리고 저 안에 패킹 제대로 꽂혔습니다. 아주 예쁘게 제대로 꽂혔어요. 콱 꽂히고 배관을 실리콘 해가지고 틈에 없이 꽉 꽂아놨습니다. 얘도 물이 안 셉니다. 한번 내려보세요. 자, 새는 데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최대한 확대를 했어요.
자, 물 내리고 있지만 새는 데는 없습니다. 시공은 잘 됐습니다. 오케이, 물이 다 빠지는 동안 물 한 방울도 안 내려옵니다. 자, 시공 잘 됐어요. 물 새는 데가 전혀 없을 겁니다.
어, 네네.
저 안에 보시면 파킹이 벽돌로다가 딱 맞게 싹 들어가서 끝까지 다 들어갔을 거예요.
네. 아, 네네.
그죠?
네네.
예, 저렇게 꽉 끼워줘야, 어이구, 물이 엄청 미끄럽네.
아,
어, 미끄러워.
꽉 끼워줘야 어, 패킹이, 고무 패킹이 배관에 꽉 끼워지고, 그 다음에 여기 끼울 때도 저희가 실리콘 싸서 끼웠고, 그 다음에 여기 자바라 끼울 때도 실리콘에서 꽉 끼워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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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역류를 해도 물이 밀려나오지 않게.
네. 아,
지금은 지금 테스트냐고 물을 틀었고,
네.
음.
지금은 쓰시면 안 돼요.
네, 굳을 때까지.
네.
그래서 최하 네다섯 시간 후에 쓰시면 되고요.
예.
몇 시간 있다?
아, 여섯 시간.
네다섯 시간.
아, 그럼 오늘은 쓰지
네다섯 시간.
네, 네.
말아야 되겠다.
그러면 좋아요.
웬만하면 오늘 안 쓰시는 것도 좋은
예.
예, 저쪽에 안방으로
방법 중에 하나예요.
네네.
가서.
네.
그래서 어, 웬만하면 실리콘이 좀 굳고 나서 어,
예,
네.
예,
지금, 지금은 잠깐 새는지 안 새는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네.
네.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아, 아,
예.
아유,
고생 너무 많이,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안 맞아가지고
아유.
다 해결 못하고 가셨어요.
애먹었네 지금. 별것도 아닌데 사, 어, 안 맞아가지고
아, 그래요?
어.
아,
저희가 하나 가져온 게 있는데
응.
네.
배관이 두꺼워서 또 안 들어가.
아, 아, 네네.
<laughs> 살려. 자, 뚜껑 이제 마무리 예쁘게 잘 닫고 끝.
응. 응. 끝. <laughs> 고생하셨어요.
<laughs> 자, 자, 여기 현장은 세면대 배수, 어, 배수, 어, 시공 불량입니다.
응. 응.
시공하시는 분들이 패킹을 제대로 끼우지를 않아서 속에서 사이로다가 해서 젠다이 서울에서 타일 서울에다가 돼서 된 누수입니다.
응.
근데 이 현장에 두 군데 업체에서 다녀갔어요.
<laughs> 관찰, 관찰을 잘해야 돼.
네, 저희가 찾았습니다.
<laughs>
저희도 욕조부터 테스트 내시경도 다 넣어보고, 어, 테스트하는 와중에 찾다가 지금 발견해서 공사까지 다, 안 되는 공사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
예. 네.
자, 오늘은 여기 세면대 배수배관 누수였었습니다. 여기는 용인 현장이었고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